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스켓룩입니다. 오늘도 리뷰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신발은 바로 damianlillard의 여덟 번째 시그니처 Dame 8입니다. 사이즈는 260 사이즈고요. 일단 박스부터 보시면 Dame 8을 나타내는 Dame 8이라고 적혀 있고요. 다음에 damianlillard 하면 생각나는 단어가 있죠. 바로 Dame Time 이라는 글자도 적혀져 있고, 다음에 Full Court Care라는 단어도 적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 글러브 모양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지난번 박스 대비해서 조금 더 화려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디자인이 바뀐 것만으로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의미가 있는 그림들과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 그리고 안에는 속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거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슈트리 종이는 들어가 있지 않고요. 그게 조금 아쉽다는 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신발 한번 보실까요? 짠, 짠, 일단 자, 한번 보시게 되면 어떠신가요? 저는 일단 기본적인 디자인이 전작인 Dame 7보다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Dame 7은 뒤쪽 힐 쪽에 이제 midsole이 착 올라오는 그런 디자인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디자인보다는 이 디자인이 훨씬 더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외부적으로 보시면 일단 기본 메쉬 소재, 그리고 지금 대부분의 스포츠 브랜드들이 추구하는 디자인 중에 하나가 이렇게 보시면 이 측면 쪽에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코팅을 해서 조금 지지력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디자인들을 많이 가지고 간다는 점이 좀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마 이제 좌우측 밀리지 말고 좀 잡아주라는 뜻으로 이제 이렇게 코팅을 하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 효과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디자인들은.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메쉬 소재지만 굉장히 질긴 재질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디테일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뒤에 Dame이라든지 이쪽 측면에도 이렇게 Dame이라고 적혀져 있고, 다음에 이렇게 신발 신을 때 당길 수 있도록 해가지고 보시면 Fourth Quarter KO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그런 면들 보면 디테일은 나쁘지 않다. 그리고 특히나 힐 컵 쪽 heel slip 이런 거 방지하려고 여기 하나 더 떼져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신을 때는 좀 불편하지만 일단 신고 나서는 뒤쪽 heel slip 잡아주는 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디테일한 면들 잘 살려서 외관적으로는 나쁘지 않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일단 그 다음은 쿠션인데 적혀있죠. 여기 보시면 바운스 프로라고, 바운스 프로 쿠션을 썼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때까지 최근 들어 아디다스 농구화가 사랑을 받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는 쿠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바운스 쿠션이나 라이트 스트라이크 쿠션들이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그렇게 큰 호평을 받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예전에 가장 아디다스에서 일단 괜찮은 쿠션이라고 하면 부스트 쿠션을 가장 기본적으로 떠올리거든요. 그때가 아마 최전성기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 부스트 쿠션을 대부분 농구화에서 버리고 바운스 쿠션으로 돌아서면서 이 호불호가 굉장히 좀 많아지는 케이스입니다. 작년에 트레이 영 1 같은 경우는 이제 그나마 이제 부스트 쿠션을 재사용하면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괜찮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바운스 쿠션에 대해서는 조금 하드한 면이 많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대부분 좋아하는 쿠션은 아닙니다. 국내 사람들이. 근데 이제 이번 이 바운스 프로 쿠션은 굉장히 괜찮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소프트함과 하드한 면의 중간에 있는 쿠션이 지금 이 Dame 8이 아닌가 싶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뒤쪽 쿠션이 굉장히 좋게 느꼈거든요. 특히 앞쪽보다는. 근데 앞쪽도 일단은 기존 바운스 쿠션들보다는 훨씬 소프트한 느낌이다 라는 점이 있고요. 소프트하다고 해서 진짜 저희가 말씀드리는 완전 물렁물렁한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바운스 쿠션 치고는 굉장히 소프트한 편에 속한다 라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신고 뛰면서 굉장히 만족을 했던 쿠션감이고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아디다스가 성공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아디다스가 쿠션 성공하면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일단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서 그거 성공했으면 일단 반은 성공했기 때문에 이번 Dame 8 시리즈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괜찮은 농구화로 나왔다라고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쿠션도 괜찮은 편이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다음에 피팅인데 피팅이 이 지금 보시면 제가 사이즈 측정을 아까 해놨는데 보시면 기본적으로 사이즈 추천은 저는 아디다스는 일단 한 치수 다운을 하고 시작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웬만해서 반 다운 해가지고 아디다스는 기본적으로 딱 맞았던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번에도 한 치수 다운을 해서 샀고요. 이전 트레이형도 반 다운을 했다가 약간 뒤쪽 힐 슬립이랑 다음에 조금 앞쪽이 좀 커서 그 뒤에 트레이형을 살 때는 다 60을 샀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일단은 모험을 걸어서 60을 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 치수 다운해서 너무 잘 맞았고요. 일단 260 사이즈 기준으로 했을 때 265mm 나옵니다. 꽉 265mm가 나오기 때문에 한 여유있게 263mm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딱 맞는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양말을 조금 기존 거보다는 얇은 양말을 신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피팅감이 살짝, 정말 살짝 여유 있고 괜찮아. 근데 그 이유가 발볼이 지금 보시면, 치수표 보시면 아시겠지만 100mm가 넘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농구화 중에 100mm가 넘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근데 이 녀석은 260임에도 불구하고 발볼이 넓어서 길이감만 딱 맞추면 정말 괜찮은 피팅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반 다운을 했다면은 개인적으로는 길이가 살짝 더 여유가 있었겠지만 발볼이 넓어서 아마 앞쪽 피팅감이 전혀 없지 않았을까. 전혀 없다기보다는 조금 여유가 많아서 좀 만족하지 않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한 치수 다운을 해서 발볼이 넓은 데임 8인 탓에 정말 피팅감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피팅감도 굉장히 만족을 했다. 특히나 앞쪽 길이가 지금 93mm임에도 불구하고 앞쪽을 이렇게 잘 잡아주는 거는 개인적으로는 사이즈 선택을 잘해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발볼이 있으신 분들도 기본적으로 발볼이 넓게 나왔기 때문에 최대 해도 반 다운 정도일 것 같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게 앞쪽이 넓은 반면에 또 뒤쪽은 또 좁아서 이 잡아주는 기준점이 여기서 여기까지 정말 확실히 잡아줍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좋고, 앞쪽도 재질 자체가 소프트한 재질은 아니어서 이게 치수 선택만 잘하면 발이 앞쪽에 노는 경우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뒤쪽 힐 쪽 이 녀석은 이 역할을 잘 해줍니다. 그래서 힐 슬립은 전혀 느끼지 못했고, 그래서 피팅감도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한다. 특히 가장 중요하신 부분은 사이즈 선택을 잘 하셔라. 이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리뷰어들이 이미 Dame 8은 리뷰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늦어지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좋은 가격에 사기 위해서 제가 지금 리뷰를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나중에 가비 얘기할 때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피팅감도 굉장히 우수한 편에 속하니까 사이즈 선택 꼭 잘 하시라는 점. 그 다음에 이제 무게인데, 무게는 260 기준으로 370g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270을 구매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다른 해외 리뷰어들 보니까 270 사이즈에 390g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딱 한 치수 차이에 20g 정도 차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400g 언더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게 무거운 편에 속하는 농구화는 아니다. 그렇다고 아주 초경량 농구화는 아니지만 어쨌든 300g 후반대 농구화를 가지는 데임은 괜찮은 편입니다. 그 다음에 접지인데, 접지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패턴을 일단 보시면 일단은 개인적으로 이런 굴곡이 들어가 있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웨이브가 타져 있는 측면을 보시면 이런 것들은 접지력에 개인적으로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런 홀들 이런 것들은 결과적으로 면적을 줄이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접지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하지만 이 녀석은 접지도 나쁘지 않다라는 점입니다. 먼지를 묻은 거 보시겠지만 지금 한 실내 코트에서 뛰고 이 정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뛰는 수요일 코트는 기본적으로 코트 상태가 나쁘지는 않아서 관리는 잘 되는 체육관이기 때문에 이 정도 접지면 굉장히 또 상측에 속한다 라는 점. 나중에 그래서 그 접지 영상 보시고 아마 여러분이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상측 접지에 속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성비인데, 기본적으로 정가에는 절대 저는 아디다스 농구화를 사지는 않습니다. 웬만해서는. 그래서 항상 아디다스 농구화는 워낙 초기 발매가 대비해서 할인율이 되는 시점이 빠르기 때문에 저도 좀 기다리고 있었고, 이제 NBA 시즌 초반인데 이제 damianlillard가 신고 나오는 거니까 시기상으로는 그렇게 유행에 떨어질 만큼 늦게 샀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75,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75,000원을 기준으로 두고 가성비를 따지자고 한다면 지금 아마 여러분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성능이면 아디다스의 지금 이제 그나마 한 줄기 햇살이 되지 않을까, 정말 떠오르는 햇빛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데임 시리즈는 제가 1부터 8까지 전부 다 구매를 했거든요. 워낙 데임 1부터 좋아했기 때문에 쭉 구매를 했는데, 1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제가 혹시 몰라서 데임 1, 2는 꺼내놨습니다. 이게 1이고 이게 2인데, 기본적으로 데임의 가장 전성기를 이끌었던 시리즈는 이 데임 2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데임 2가 가장 그 농구 damianlillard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그래도 인기를 얻은 녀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 데임 1은 쉐입은 이때가 훨씬 좋습니다. 무게감도 이때가 훨씬 좋고, 근데 쿠션을 만족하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damianlillard 2에 오면서 이 데임 1에 모자랐던 쿠션을 많이 보강했습니다. 그리고 damianlillard 2는 기본적으로 이게 두 가지 타입으로 나왔습니다. 바운스 쿠션으로 하나 나오고, 그다음에 부스트 쿠션으로 하나 나오고. 그래서 그 특히나 부스트로 나왔던 시리즈들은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시리즈는 부스트 쿠션은 구매를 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이 두 개의 시리즈가 그래도 이 데미안 릴라드의 부흥기를 얻었었고, 그 뒤부터는 3탄부터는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게 꺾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인기가. 그래서 아마 이제 7탄까지도 그렇게 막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인기를 지속 유지는 못했었는데, 이번에 이 데미안 8이 아마 그 부흥기를 다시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 데임 8은. 그래서 이 가격이면 여러분들 하나 구매하셔서 한번 신어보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저는 이 데임 8 리뷰를 이렇게 끝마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굉장히 안정감 있고 기본빵을 하는 스타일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만약에 기회가 되시면 좋은 가격에 하나 구매하셔서 신어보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리뷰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농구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하루 되세요.